아멘. 사도들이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쳐주고, 그리고 성령에 충만해서 복음을 전하고 부활을 전하고 할 때 공회원들 또 사두개파 사람들이 이를 싫어해서 핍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잡아 가둬가지고서 처리하려고 그랬는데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삼천 명씩 오천 명씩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니까 마음대로 못하고 협박을 해서 내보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그들이 불러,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도 말라 그랬고, 십칠 절에 이것이 민간에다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협박해서 어, 그렇게 하면 죽는다 하는 협박을 했겠죠. 예수님을 그렇게 죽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제 신성 모독을 걸어서 어, 또 이단의 괴수로 죽였기 때문에 어, 이 사도들도 어, 이단의 괴수로 몰린 그 예수를 갖다 증거한다 하는 그런 죄목을 정해서 어, 금하는 거죠. 이단을 왜 전하냐 하면서 그것도 누가 허락을 해줬냐. 허락 우리가 관원이니까 자기들이 권력자들이고 허가권이 있으니까 우리가 허락을 안 했는데 공회에서 허락을 하는데 누구 마음대로 그런 걸 하냐. 이렇게 해서 어, 협박을 해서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그 사도들이 나와서 오늘 이십삼 절에 어, 예루살렘 교회 이제 교인들에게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제사장과 장로들의 말은 뭔가 하면 그렇게 하면 죽는다. 협박한 그 말이죠. 그 말을 알리니까 그들이 어떻게 했냐. 이십사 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오. 그러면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즉시로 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광대하고 어, 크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하는 것입니다. 아, 이 모습이 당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또 일꾼들의 영적인 상태, 자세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협박을 하고 죽인다고 그러면 아유 이거 그러면 우리가 조금 쉬었다가 합시다. 아, 소나기는 피해야 될 텐데 조금 쉬었다가 좀 잠잠해지면 다시 합시다. 이렇게 하든지 우리가 무슨 대책을 강구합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듣자마자 하나님께 소리를 외치면서 기도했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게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령 충만인 줄로 믿습니다. 왜 성령 충만이냐? 아, 이 사도들도 그랬지만 아, 그 성도들도 어, 그 얘기를 듣자마자 협박하는 공권력자들, 그 종교 권력자들, 어, 그 사람들을 바라보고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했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게 우리에게 언제든지 부족한 모습인데 이걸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정 형편이 죽게 됐다. 협박을 당해서 이게 큰일 나게 됐다. 잘못하면 우리들 다 붙잡혀가게 됐다. 사정 형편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사람을 바라본 게 아니고 두려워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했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 자세가 우리에게 잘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 두려워하거나 사정 형편 두려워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게 꼭 언제든지 맞물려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사정 형편을 두려워하지 않는단 말이죠. 근데 보편적으로 우리는 육신적으로 눈에 보이는 사정 형편, 사람, 이걸 두려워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못해, 기도도 한 번 못 해보고서 그냥 세상의 방법으로 자기 인간적인 생각으로다가 그냥 해, 해치기 쉽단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는 없는 거예요. 그건 문제 해결되나 안 해결되나 하나님 앞엔 의미가 없어요. 믿음으로 한 게 아니니까. 그럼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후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나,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그랬습니다. 우리들이 형통할 때나 어렵고 힘들 때나 환난과 핍박 중에나 언제든지 하나님을 시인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주, 주인 되신 걸 믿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따르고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겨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근데 이게 우리가 처음부터 안 돼. 첫 단추가 끼는 게, 첫 단추를 끼우는 게 좋은, 중요한데, 첫 단추를 그냥 기도부터 시작하면 그냥 하나님이 일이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겠지. 그리고 그, 그 길로 나가면 되는데, 첫 단추를 기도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방법이 있나, 무슨 뭐 누구를 만나야 되나, 아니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어, 이렇게 머리를 싸매고 있단 말이죠. 예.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줄 아세요? 우리가 좋지도 않은 머리를 가지고 머리를 쓰고 있으니까 얼마나 골치가 아프겠어요. 하나님께 맡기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는데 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뭘 붙잡고 기도했느냐. 기도할 때는 언제든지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하나님은 이 일을 어떻게 보시는가. 하나님은 어떻게 이 일을 예정하고 계신가. 그걸 깨닫고 그걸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내 사정, 내 형편, 내 생각, 아, 이거 바쁘고 그거 이제 급한 것 같은데, 그런데 응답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사정만 내 형편만 가지고서 육신의 사정 형편만 붙잡고 기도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뭘 하시려고 하는가, 이를 통해서 뭘 이루시려고 하는가, 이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뭘 깨우쳐 주시고 우리를 어떻게 만드시려고 하시는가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게 중요해요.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시리라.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라. 그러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담대하게 기도하라 그런 말씀. 에, 기도하면서도 우리가 말씀을 붙잡아야 담대하다 말이죠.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이게 두렵고 떨리고 이게 될까 안 될까 어, 의심되고 불신하는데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바울을 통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그랬잖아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도가 있다 말이지. 근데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게 그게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고 말씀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니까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랬어요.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 다윗을 통해서 이미 시편에 말씀하신 바가 있는데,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그러면서 어, 그렇게 그리스도 메시아를 대적하는 일이 있었겠다 그랬는데, 어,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으신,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그렇게 해서 예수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단 말, 죽였단 말이죠. 어, 그런데 어, 이십오 예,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어, 이성에 모였나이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에, 이 사도, 사도들과 성도들의 믿음이 좋은 게 뭔가 하면 예수님을 거스려서 이미 죽였어요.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는데 지금 또 예수님을 거적, 거역하고 있다. 예수를 거슬러서 어, 하나님의 에, 이제 뜻을 거슬려고 한다. 근데 죽은 예수, 돌아가신 예수님은 그 사건은 끝났는데 지금 또 예수를 거슬린다는 건 뭔가 하면 지금 살아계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걸 잘 붙잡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고 지금 안 계신 예수님이 아니라 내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오셔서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을 대적하려고 또 이들이 획책을 하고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걸 여기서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믿음이 대단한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문제가 아니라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따라가면 주님의 문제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어떻게 해요? 믿음이 담대해지는 거죠. 주께서 함께 하시는 걸 믿으니까. 그렇지 않아도 성령이 충만했지만 어, 주님의 마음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절대적인 믿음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성령 충만한 은혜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내 자아로 충만해서 주님을 생각할 겨를도 없어요. 그냥 내 생각 가지고 내 판단 가지고 내 경험 가지고 내 지식 가지고 하려고 그러니까 주님의 역사를 드러낼 근거가 없어요. 우리가 그걸 내려놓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다는 것이 하나님께 대해서는 절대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고 순종하는 것이고, 사람에 대해서는 불쌍히 여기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싸우고 기도할 때 주님이 대신 싸워주시고 함께 하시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담대하게 기도를 하는데 이십구 절부터 그랬어요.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화가 마옵시고 이제 자기들의 안전, 생사 이거 주님께 맡깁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아, 이들이 이제 예수님 전하면 그것 때문에 죽게 될 거다 하면서 협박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주저하고 피해가는 것이 아니고 정면 돌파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문제를 가지고 또 기도하고 복음 전하게 해달라는, 예수님 전하게 해달라는, 부활의 주님을 전하게 해달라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을 전하면 사두개인들은 자기들이 잡아 죽인 죄를 드러내는 거니까 이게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그걸 사도들이 모르겠어요? 알지요. 예수님을 잡아 죽인 것처럼 너희 이단의 괴수 너희 스승 예수가 죽은 것처럼 너희들도 죽어.
이단을 전하지 말어. 그런 엉뚱한 짓 하지 말어. 이 얘기 안 했겠냐 말이죠. 그런데 와서 그 기도를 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주님이 싸워주신다 말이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조금도 피하지 않고 대적하는 거예요. 이게 부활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는 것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죽음의 세력, 사망의 죄악과 사망의 세력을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을 보증해 주고 계시고 하나님 나라를 열어주셨단 말이지. 그러니까 땅의 것, 육신의 것, 육신의 죽음도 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려고 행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성령 충만이에요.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걸 기도하고 고백하고 있잖아요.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랬어요. 거기 가면 결박당하고 붙잡혀서 죽음에 이르게 되는 그 과정이 있을 텐데, 그런데 성령께서 감동하시기 때문에 그 길을 간다. 몰라서 가는 게 아니고 알고 간다 말이죠. 염려, 근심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고 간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어려움이 없고 고난이 없고 역경이 없애달라고 원하는 게 우리들의 마음인데 그런 기도는 성경에 없어요. 어려움이 있지만 고난이 있지만 영적인 싸움을 싸우게 하고 영적인 돌파하면서 앞으로 나가게 하옵소서. 사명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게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일꾼들의 기도지. 이 문제 싹 다 없애주세요. 아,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나약해요 너무. 그런 일도 없고 사단이 방해하고 그냥 가만히 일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별일 없어요. 근데 경건하게 신앙을 하려고 그러면 가족에서부터 방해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여기저기서 말 듣고 걸리는 얘기들이 너무 많아요. 감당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해야지. 일하다가 신앙하고 사역하다가 누가 뭐라 그랬다고 누가 어쨌다고 그랬다고 시금벌떡 거기서 못하겠다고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의 일 못하지요. 그건 당연한 건데 사단이 가만 놔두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 있더라도 당연한 거로 생각하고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 지켜서 십자가 부활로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 면류관 받을 때까지 그때까지 나가는 꿋꿋한 신앙, 담대한 신앙, 건강한 신앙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나 하나 가지고 끝나면 어떻게 사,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 하나님의 자녀로 특권을 주셨는데 그건 나만 혼자 누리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이 돼서 생명을 살리는 일, 교회를 맡기, 에, 감당하는 일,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일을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주인 되셨단 말이죠. 그걸 믿고 기도하고 순종하려고 그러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붙잡고 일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쓰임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걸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이제도 우리 그들의 위협함을 가운데 문제는 주님께 맡깁니다. 어려움은 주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이 맡기신 사명 감당합니다. 그 길로 나가는 거예요. 문제 없는 사람 없어요. 어려움 없는 사람 없어요. 여건이 다 형편이 다, 다 돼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주님께 맡기고, 왜? 내 일이 아니고 주님의 일이니까. 우리는 주님의 사명 감당합니다. 기도하고 복음 전하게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걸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의 방향이 다르지요. 삼십 절에 또 어떻게 얘기하냐면 적극적으로 주님을 나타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랬어요. 손을 내밀어서 병을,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치료하시는 역사, 사십 년 된 안진병이 치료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부활하신 주님이 살아계셔서 이제도 역사하신다는 걸 드러내달라는 거예요. 자기들의 능력으로 해달라는 게 아니고 자기 이름 높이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주님을 증거해야 되니까, 지금 살아계신 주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를 나타내야 되니까, 증거해야 되니까 그걸 나타내고 표적과 기사, 기적들이 나타나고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이 일하시는 역사를 나타내시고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시고 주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주님이 증거되도록 하시옵소서 하면서 그걸 적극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이 기도를 분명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가 내 힘 가지고 내 능력 가지고 할 수 있는 요 정도 한계 내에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하시는 역사, 주님이 살아계셔 이제도 함께 하시는 역사, 이걸 드러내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마지막 때 알파 오메가 되시는 주님이, 처음과 나중 되시는 주님이 마지막 때 이 역사를 우리를 통해서 행하신단 말이지. 기도해야 주님이 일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나 여호와가 말하시니 이루리라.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게 이루어달라고 기도하여야 할지라 그랬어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 여기 말씀 나와 있는데 약속의 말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하면서 믿는 자들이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말씀했는데 사실은 우리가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런 기도 몇 번 하는가?
별로 안 하잖아요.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아프고 힘들면 그때나 조금 기도하지, 영적인 역사를 위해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드러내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이 기도를 우리가 사실 별로 안 한단 말이죠. 이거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이건 우리의 이름을 드러내고 교회가 부흥한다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역사예요. 그거 해서 주님이 함께 일하시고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역사를 이루시겠다고 주님이 약속해 주신 말씀이에요. 너희는 천하 만민에 가서 복음 전파하라 그러면서 나를 믿는 자들은 이런 표적이 따를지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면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면서 주님이 허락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걸 가지고서 복음 전도하라 그랬어요. 사도들이 그걸 가지고 한 거지 자기 자신의 능력이나 재주 가지고 한 게 아니에요. 근데 그걸 기도해야지요. 그러니까 주께서 들으시고 삼십일 절 빌기를 다음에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십육 장에 가면 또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사도 바울과 어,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어, 거기서 내일이면 죽을지 어쩔지 모르는데 밤새도록 찬송하고 기도 감사기도 했다 그랬대. 그러니까 하나님이 옥토를 움직이셔서 매인 것이 벗어지고 닫힌 것이 열렸다 그랬어요. 진동이 일어났다. 저는 이 진동을 어떻게 이해하는 거면 하나님이 감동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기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문제, 우리 현실의 것 이거 그냥 구하는 그 정도로 끝나지 말고 진짜 아, 이, 이 기도를 가만히 살펴보면 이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과 성도들이 진짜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는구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구나. 자기들의 안전, 자기들의 죽음과 생사 문제 이런 건 주님께 맡긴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길 가게 하옵소서. 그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거지요. 그런데 그게 가장 안전한 길이고 가장 능력 있는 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게 이게 복이지요. 죽더라도 믿음 지키다 죽어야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지. 그게 사도 바울이 얘기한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 지켰다 그런 얘기예요. 믿음 지킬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주인 되면 죽었다 깨나도 이 기도가 안 나오고 이렇게 하고 싶지도 않고 되지도 않지만 주님이 내 안에서 주인 되시는 걸 믿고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기도를 주님의 이름으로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으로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절대 신뢰하는 믿음을 주시고 저 모든 죽어가는 영혼들 바라볼 때 내 가족, 내 자녀들, 주위의 사람들 바라보면서 주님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들어가게 하옵소서. 그때 이 기도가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지 말고 정면 돌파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